근본건강 김남주입니다. 평소 궁금했던 건강 고민에 대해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김남주의 시크릿 상담소 지금 시작합니다.
안녕하세요.
아, 예, 안녕하세요. 어서 오세요.
두통은 달에 한 번 이제 컨디션 나빠진다거나 이제 그럴 때 좀 많이 심해지고, 그때는 진짜 약 아니면은 버티기 힘들고, 이게 머리 누가 이렇게 누르는 듯이 이렇게 지그시 아플 때도 있고요. 이렇게 심장 맥박 뛰듯이 둥둥둥둥 하고 울릴 때도 있고, 그리고 제가 어렸을 때부터 발목 염좌가 좀 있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나이 들면서 무릎이랑 허리까지 이제 통증이 올라오더라고요.
비염도 있고 편두통도 있고 임파선염도 있고 발목이 아프고 허리 아프고. 네. 어, 근데 심장이 일 분에 백다섯 번이 뛰어요. 이렇게 심장이 많이 뛰는 사람은 예민하거나 잠이 안 오거나 까칠해.
어, 맞아요.
칼날 위에 서 있는 사람 같이.
음.
예민해요. 자율신경계통이 항진돼 있는 사람이에요. 네, 맥박은 건강한 사람이 칠십이 번 성인이, 중고등학생 칠십오 번, 초등학생 팔십 번, 이거 백다섯 번이 뛰어. 칠십이 번이 정상인데 오십 퍼센트 정도가 더 뛰어요. 그러니까 기능이 항진돼 있다는 거야. 정신적으로 흥분 상태라는 얘기죠.
그러면은 좀 더 예민하고.
예민하고 짜증이 많고 심장도 빨리 뛰고 뭐 가끔가다는 안절부절하기도 하고 음. 내가 내 마음을 컨트롤이 안 돼.
네.
어떤 때는 내가 왜 이러나, 안 그래야 되는데 나는 왜 이러고 있지? 이런 생각을 음. 자기가 자기 머릿속에서 두 가지 생각할 때도 있어요.
네, 있어요. 그 막 멍 때린다 그러잖아요. 저는 그거를 못 하거든요. 그러니까 머리를 비우고 멍을 때리는 거를 저는 해본 적이 없어요. 그런 거 있잖아요. 옆 사람이 그냥 조금 움직였을 뿐인데, 어, 왜 움직이지? 아, 뭐지? 뭐가 필요한가? 불편한가? 약간 막 이러면서 계속 생각을 하게 되니까, 그래서 더 스트레스 받고 더 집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 같아요. 외부 사람들 안 만나고 저 혼자 그냥 있는 시간을 더 많이 만드는? 네.
네. 그게 자율신경 실조증 중에 항진돼 있을 때 나타나는 증상이에요.
음.
그러니까 언제부터 이런 증상이 있었어요?
그거는 거의 태어날 때부터 그냥 기질적으로 조금 예민하게.
그랬대요.
네네네. 작은 소리에도 막 놀라고 막.
근데 앞으로 갑상선 기능 항진 이런 거 나타날 수도 있어요.
갑상선 기능 항진일 때는 눈알도 좀 나오는데 보통 다른 일반인에 비해서 눈알이 많이 돌출돼 있어요. 네. 구십 번 이상일 때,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 이상의 바란스가 깨져 있을 땐 항진이다 저하다라고 표현하는 거지 이십 퍼센트 범위는 왔다 갔다 하질 않거든요. 항진은 모든 게 빨라. 뇌도 빠르고 흥분돼 있고. 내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이런 사람이 백육십 정도라면 이런 증상 없어요. 부족했는데 컸어. 그러니까 부실공사야.
그리고 제가 그 발목이 아프다 그랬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발목에 힘이 없어가지고 자주 넘어지고 막 이러거든요.
뼈가 약하지. 부실공사라 그랬잖아요. 발목뿐 아니라 조금 더 있으면 무릎도 네.
네.
허리도 목도 아파질 수 있어요.
음.
맥박이 빠른 사람은 모든 영향이 위에 위쪽으로 몰려있고 상열 하냉한 사람이야. 음. 허리 아래쪽으로 못 가요. 혈액도 그렇고 호르몬도 그렇고 모든 영양물질이. 그래서 발목이 아픈 거지. 그리고 뇌는 과흥분 상태에 있고 여기는 과하게 흥분 상태에 있고 이 아래는 흥분도가 떨어져요.
음.
다리가 차다든가 뭐 쥐가 난다든가 그래요.
네네. 그래서 또 체온도 또 막 춥고 우한.
혈액이, 혈액은 산소, 영양, 호르몬을 실어 나르고 체온을 유지해요.
네.
피가 부족해서 여기 허리 아래쪽이 더 차겠지. 그래서 이게 몸의 전체를 조절해 주는 게 중요해요. 그런데 다 먹는 거라도 잘 좀 버텨줘야 되거든요.
아니, 근데 많이 못 먹어요.
소화가 안 돼서 못 먹어요.
네, 여기가 얹힌 느낌이 탁 들어가지고.
입술에 위에 거무스름에 그 아래 입술은 부어 있으면서 쪼글쪼글쪼글해요. 그러니까 소화액이 부족하고 소화시키고 흡수시키고 재흡수시키는 소화기관이 기능이 떨어진다라는 걸 본인의 몸으로 지금 표현하고 있어요. 오장육부 기능이 다 떨어져서 어디부터 무슨 얘기를 해야 좋을지 모르겠는데 소화기능도 약하고 심장도 흥분 상태고 간에도 열이 있고 신장 기능도 약하고 심간, 비, 폐, 신 오장이 기능이 다 떨어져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거부터 달래가야 돼요. 이거부터 하고 오세요.
아.
혹시 제가 토마토를 싫어하는데 <laughs> 대체할 게 있어요?
먹어야 되는 사람이 이걸 싫어한다 그러더라고. 아, 싫어하는 게 어딨어.
그냥
죽겠는데. 죽기 살기로 먹어야지.
네.
그리고 밥도 먹어야 돼요. 네. 영양이 제대로 들어가야 돼요. 네. 오군 다 알죠? 탄수화물, 단백질, 지방, 비타민, 미네랄. 네. 오군이 다 섞여 있는 식사를 해야 돼요. 보리밥에다가 뭐 여러 가지 섞어서 먹고 콩밥까지 먹고 그리고 두부도, 두부가 없을 땐 생선이 있어야 되고 생선이 없을 땐 계란이라도 먹어야 돼.
네.
계란이 없을 때 고기라도 먹어야 돼요.
네.
식단 중에 매 식단 중에 단백질이 있어요.
그럼 꾸준히 먹고 이러면은 혈액순환 이런 것도 다 개선이 되고.
네. 네, 네. 음. 하루 밥 세 끼 딱 먹어.
네.
규칙적으로 식사해.
네.
이거부터 챙겨 먹어요. 네. 두 달만 해도 마-, 몸이 바뀌어요.
그럼 운동할 때 막 머리에 피가 몰린다 해야 되나? 그런 것도 다 연관이.
그렇죠. 이 맥이 빠른 사람은 운동할 때 달리기를 한다든가 어, 네. 흥분시키는 걸 하면 안 되고 요가를 한다든가 몸을 많이 움직이지 않고 예, 하는 걸 해야 돼요.
예를 들어서 푸시업 같은 거를 한다고 해도.
어, 그러면 보통 사람이 일 분에 심장이 칠십이 번 뛰어야 되는데 백다섯 번 뛰고 있어.
네.
현대의학으로는 정상 범위 아니야. 오십 번도 뛰어도 정상, 백삼십 번도 정상. 살아는 있지만 여기서 이 자율신경에 교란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사람은 어, 수영을 한다든가 음. 요가를 한다든가 명상을 한다든가 에너지 소모는 덜하고 이 순환을 잘 시키는 쪽으로 해야 돼요. 그러니까 여기를 비워야 돼. 머리를 비우면 뇌에서 쓸데없이 소모되는 걸 덜 소모하게 되면 되고
편두통도 여기, 여기 앞, 이마 쪽이 아플 때가 있고 여기 옆쪽이 아플 때가 있고 그러거든요.
올라가는 게 부족해서 아픈 거예요. 뇌혈관이 아직 막히진 않았어요.
네.
이러다가 이제 오랜 세월이 되고 막히기까지 해요.
어, 네.
담도 많어. 열담이 있거든. 담이 굳는 건 아니고 담이 혈관을 압박하지. 아. 담이 많아요. 우황청심환이나 천황보신나 약국에 가면 다 있어. 네.
저 근데 질문 있어요.
캄 다운 해야 되고, 네.
그 배를 이렇게 만져보면은 네, 딱딱하게 뭐 만져지거든요.
딱딱해. 움직여지질 않으니까. 여기 이게 아직은 뭐 덩어리가 있거나 그런 건 아니고 긴장해서 굳어 있는 거야.
아. 네네.
그럴 때는 가슴 위는 안 돼요.
네.
가슴 아래쪽으로는 따뜻하게 해줘.
네.
따뜻하게 해서 움직여주면 이게 풀어져요.
음.
요 합곡을 좀 눌러줘도 되지.
오, 네.
여기 합곡이 엄지와 검지를 딱 타고 올라가서 검지 쪽에 쏙 들어간 부분이 있어요. 여기. 여기를 남자, 여우, 여자는 오른쪽부터 지지러지게 눌러줘.
아파요.
그리고 요거는 십선연이라 해서 이제 머리가 흥분 상태에 있으니까 여기 풀어주는 걸 해도 돼요. 요. 이 양쪽을 자기가 자기를 마사지해 그냥.
이쪽도 다 이렇게 이렇게 마사지 해주면 조금 푹 돌아요.
네.
열이 떨어져.
아까 주신 그 종이 안에 있는 거 챙겨보면 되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건강관리 열심히 해서 좀 더 예민함 이런 것도 많이 줄이고 주변 사람들한테 더 좋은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